안녕하세요 여러분, 성취하는 삶의 윤선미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게 열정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성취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 질문을 가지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은 혹시 아, 내 인생의 그 스케치북에 나의 인생의 그림을 처음부터 다 지우고 새로 그리기 시작하고 싶다 라는 생각을 혹시 해보신 적이 있나요? 내 인생의 그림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가능만 하다면 <laughs> 다 지우고 깨끗한 스케치북에 처음부터 다시 그리고 싶다. 저는 있어요. 제가 예전에 저의 동영상 중에 나눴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우울증 그리고 식이장애 이런 것을 겪었다는 언급을 했던 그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특히 제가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가능만 하다면 나의 인생을 송두리째 다시 다 바꾸고 싶다. 자, 어떤 분들은 보면 어, 자기 현재 삶에 굉장히 불만족합니다. 당연히. 왜요? 그것은 바로 과거에 자신이 씨앗을 잘못 심었기 때문에 그 씨앗이 자라나서 열매가 맺은 건데 현재 그 열매가 맺혀, 맺혀진 거죠. 근데 이 열매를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열매가 싫은 거예요. 근데 이 열매를 보면 그게 무엇이 됐건 간에 관계가 틀어짐 혹은 재정이 안 좋아지고 그리고 뭐 학업이 사업이 그 무엇이 됐건 간에 이게 잘못된 열매가 맺히기 시작을 했다면 그것은 바로 딱 뒤돌아봤을 때 과거에 내가 무언가 씨앗을 잘못 심었구나 라는 걸 아셔야 해요. 그리고 당연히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여태 보여주셔 왔던 거죠. 근데 어쩌면 욕심에 눈이 멀어서 <laughs> 그 앞에 코앞에 욕심만 챙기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 무시를 하고 ignore 하면서 못 들은 척 하면서 계속해서 나의 선택만을, 나의 생각을, 나의 생각만을 의지하면서 선택을 해왔던 거죠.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미래가 너무 기대가 없어. 나의 미래는 뭐, 뭐 기대할 것조차 없어. 왜냐면 지금 내가 내 인생에 제대로 된 좋은 씨앗을 뿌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기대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정말 좋은 씨앗을 뿌려요. 꾸준하게, 꾸준히 좋은 씨앗을 뿌리고 있다면 그 어떠한 영역에서라도 기대를 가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노력이 빛을 발할 날이 다가옴을 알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한 노력도 어떠한 꾸준함도 없이 그냥 세월아 네월아 <laughs> 그렇게 삶을 살고 계시다면 당연히 미래에 대한 기대가 없을 수밖에 없죠. 뭐 노력을 했어야 뭔가 기대가 생기고 노력을 했어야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렇듯 우리가 뿌리는 씨앗이, 과거에 뿌렸던 씨앗이 나의 현재이고 내가 현재 뿌리고 있는 씨앗이 나의 미래가 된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때 생각했던 게 바로 그거였어요. 아, 내 인생 지금 나 너무 불만족해. 이 어두운 터널에서 벗어나고 싶고 내 불만족한 이 삶에서 벗어나고 싶고 가능만 하다면 다 지우고 그림을 다시 예쁘게 처음부터 그리고 싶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그 말씀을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그 말씀은 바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될 것이다? <laughs> 그러지 않으셨어요. 새 것이 되었도다. 왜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고백하는 그 순간 나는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가고 점점점 나아질 것이다가 아니고 이전 것은 온전히 지나가고 나는 그때부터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저의 머릿속에 이런 그림이 떠올랐어요. 그 지저분하던 도화지가 새하얗게 변해서 이제 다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이미지가 떠올랐어요. 그러면서 저의 마음속에 있던 그 답답함, 그 불만족함, 그 짜증남, 그 모든 것이 싹 사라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런 마음이었어요. 깨끗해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다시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왜 어떤 크리스천들은 이러죠. 치유받았, 상처, 과거의 상처가 너무 커서 이것을 계속해서 치유받고 있고 치유받는 중이고 치유를 받아가고 있고. 그런데 어떻게 아세요? 치유를 완전히 받았다는 거, 하나님의 음성을 아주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그 부분에서 치유를 받았다 이러는 경험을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러면 내가 이 부분에서 치유를 온전하게 못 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럴 수밖에 없어 라는 나에게 정당화시키는 그 핑계거리를 계속 잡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럴 수밖에 없어. 난 과거에 이런 상처가 있기 때문에 나는 그걸 치유받는 과정이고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 나는 이럴 수밖에 없어. 라면서 내가 나의 행동을, 잘못된 행동을, 선택을 계속해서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 할 때까지 그 생각을 놓지 않으면 계속해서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 상처 속에서 계속해서 나를 가둬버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실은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가 예수님을 받아들인 그 순간, 너가 예수님 안으로 쏙 들어간 그 순간 너의, 너의 옛사람은 사라졌다. 너의 옛사람과 너의 과거의 모든 경험들, 너의 과거의 모든 상처들, 너가 지우고 싶은 그 모든 것들은 다 옛것이다. 지나갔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면 나는 새 사람이 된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과거의 상처에 연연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 어떤 이유에서건 내가 잘못된 선택과 판단과 생각을 하는 것이 과거의 상처로 인해서 쓴뿌리, 쓴뿌리, 쓴뿌리 그게 아니고요. 그것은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내가 믿음 가운데 이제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 어떻게요? 하나님이 나를 온전하게 새 사람으로 바꿔놓으셨다라는 걸 믿어야 하는 거예요. 부여잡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 제가 이 진리를 잡고 온전하게 이제 새로운 도화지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갈 수 있게 매번 새로운 저, 좋은 생각을 하고 매번 좋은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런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럼으로 인해서 내, 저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라는 그런 마음, 그런 기도를 계속 하시면서 새로운 것부터 차근차근 새로 배워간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지만 상처에 연연하지 않고 더 이상 그 상처는 나 떠나버렸다. 더 이상 그 상처가 나를 올무로 잡을 수 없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고백하시고 나는 새 사람이 되었다. 나는 이제 새로운 도화지에 새로운 그림을 그린다. 라는 것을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모르겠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저는 새로운 도화지에, 새하얀 도화지에 새로운 그림을 다시 그릴 수 있는 것에 너무 신이 났고 감사했고 기대가 됐어요. 앞으로 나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게 벌써, 어, 몇 년 전인데 그때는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생각하기에도 너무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내왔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차근차근 저에게 맞는 방법으로 보여주시면서 인도해 주시면서 지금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삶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미래가 너무 기대가 되고요. 지금 하는 하나하나 하나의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너무 믿고 또 보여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도 개인적으로 경험하시길 바라고, 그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그 크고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의 삶에 온전하게 펼쳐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자, 기억합시다. 옛 것은 지나갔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언제요? 예수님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옛 것, 여러분께서 뒤돌아봤을 때 숨기고 싶은, 가리고 싶은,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그 어떤 것이건 간에 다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은 다 지나가게 하셨는데 여러분의 선택이 남았습니다. 그것을 지나가게끔 보낼 것인가, 아니면 부여잡고 계속해서 나의 상처로 내가 가지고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치유해 주시고 너를 조금 더 지금 오십 퍼센트 치유했으니까 앞으로 백 퍼센트까지 치유해 줄게가 아니고, 하나님은 한 번에 한 번에 예수님을 희생, 희생양으로 다 치유하셨고 옛것을 다, 다 없애버리셨습니다. 그러면서 온전하게 새로운 것으로 새 삶을 저에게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그 진리를 받아들이고 내 삶에, 내 삶 가운데 그대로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도록 하는 건 저희의 선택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고린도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개인적으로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각자, 여러분 각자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부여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이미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어떤 상처가 있건 그 상처도 이미 떠나갔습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숨기고 싶고 아픈 그런 그 가리고 싶은 그런 모든 것은 이미 떠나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새로운 사람이 되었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이 여러분의 삶에 펼쳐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취하는 삶의 윤선미였습니다.